그는 투자자들에게 남들이 탐욕스러워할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하라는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. 이 격언은 역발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시장이 활기차고 모두가 매수세를 보일 때는 자산이 과대평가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할 시기입니다. 반대로 시장 침체기와 공포의 시기에는 장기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종종 나타납니다. 시장 타이밍과 예측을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는 시장 타이밍을 맞추거나 단기 변동을 예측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라는 그의 신념에서 잘 드러납니다. 그는 투자자들에게 시장 움직임을 예측하기보다는 우량 기업의 장기적인 성과에 집중할 것을 권장합니다. 여러분은 버핏의 철학에 대해 얼마나 공감하시나요? 모든 사람이 동일한 생각을 할 수는 없지만 앞서 성공한 사람의 사례를 참고한다면 성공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